안녕하세요, 미야홍철 김명철 수의사입니다. 아, 여러분들 엄청난 관심을 가져주신 관상소 열화와 같은 성화에 힘입어서 드디어 이틀째 관상소가 오픈을 했습니다. 이런 거 혹시 들어보셨나 모르겠습니다. 머리와 얼굴은 둥그래야 하고 귀는 작고 얇아야 한다. 눈은 금빛을 띄어야 하고 검은 자국이 없어야 하며 코는 평평하고 곧아야 한다. 청나라의 책 상묘경에 실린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고양이 관상 보는 게 내가 처음이 아니었어. 고양이 이 관상을 보는 기준이 열다섯 가지나 나와 있습니다. 엄청나지 않나요? 그 중에 보면 머리와 얼굴은 둥글어야 된다라고 돼 있는데 그 이유가 뭔 줄 알아요? 얼굴이 길면 닭을 잡아먹기 때문이다.
<laughs> 말도 안 돼.
말 돼요. 둥근 얼굴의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사냥 능력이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 둥글둥글하다는 거는. 근데 역삼각형 고양이들이 사냥 본능이 엄청 뛰어나고 활동량이 많은 친구들이 많이 있거든요. 나 이거 보면서 오! 그렇지. 역삼각형인 애들은 집에 있는 가축을 잡아먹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다니까요. 그때도 고양이 행동 전문가가 있었을 수도 있겠다. 역사서에서 이렇게 고양이 관상 보는 법이 열다섯 가지나 나열됐다는 점에 뿌듯함을 느끼면서 현대인의 완벽한 빅데이터와 저의 매와 같은 눈으로 관상소 두 번째 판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자, 첫 번째, 오, 털에 묻힌 고양이 관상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지금 보내주신 아이들이 묘종은 페르시안이다 보니까 털이 되게 부숭부숭해서 실제 얼굴 윤곽을 알 수가 없어. 아, 근데 이게 또 특수분장을 지우고 나니까 얼굴이 완전 다른데? 멀끔하게 정돈을 딱 하고 보니까 어디 이렇게 꽃미남이 딱 숨어 있었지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근데 저는 둘 다 호빵이어갖고 둘 다 만두 같은데. 근데 잠깐만 생각해보자. 호빵하고 만두하고 생김새가 다른가요? 왕만두랑 호빵이랑 똑같이 생겼잖아요. 굳이 따지자면 호빵이 조금 더 크다? 그러면 첫 번째 친구가 호빵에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고양이가 호빵이고 두 번째 고양이가 만두일 것 같고요. 만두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끝부분, 팁부분이 약간 실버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만두피 위에 이렇게 접힌 느낌처럼 디테일이 더 있어서 좌측을 만두라고 하겠습니다.
아, 맞으면 어떡하지?
자, 두 번째 관상묘들입니다. 와, 누가 모카고 누가 크림일까요? 이거 진짜 미야홍철 놀리는 잼 아니야, 이거는? 근데 나 알 것 같아. 크림 같은 경우에는 약간 밝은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친구 털색이 살짝 치즈지만 살짝 더 밝아요. 좌측 친구가 크림이고 우측 친구가 모카일 것이다. 딱 그리고 보면 신체 골격 발달하는 느낌이 누가 봐도 그냥 딱 자매냥. 심지어 엄마가 아빠도 한 마리만 만났어. 같은 아빠. 아시죠? 고양이들은 원래 엄마 고양이가 아빠를 두세 마리 만나는데 지금은 그냥 아빠도 치즈냥이었어. 그래서 완전 지금 치즈냥이 자매묘가 탄생을 한 것 같고, 야, 이건 진짜 너무했다.
누가 언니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고양이가 출산을 할 때 얼굴부터 태어나는 거, 엉덩이부터 태어나는 거, 요게 어떤 방향으로 태어나도 출산을 잘하는 게 좀 특징이긴 해요. 사람은 거꾸리라고 해서 머리부터 출산을 못하면 수술 바로 해야 되잖아요, 응급상황으로. 제 생각에는 모카가 조금 더 그 날렵한 몸매이기 때문에 엄마가 먼저 이렇게, 말도 안 돼. 근데 임신했을 때 자궁에서 어떻게 이거 위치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한 마리씩 이렇게 좌우로 순차적으로 나오는 건데 뭐 이걸. 그리고 지금 크리미가 청나라 상묘경에서 말하는 옆에 두고 반려해야 되는 그런 얼굴 관상에 똑 떨어지는, 얼굴이 둥글둥글 하면서 눈이 황금색, 수염 같은 경우에도 색깔이 되게 일관되고 코도 평평한 코. 이 친구가 정말 딱 떨어지는 청나라에서 가장 사랑받았을 만한 그런 고양이다.
너무 늦게 태어났네.
지금도 사랑받는 것 같은데 보니까 지금 엄마가 지금 습식이 비싼 것만 사왔어. 자, 다음은 레옹이. 이 친구가 보니까 스트리트 출신인데 herpes 후유증으로 왼쪽 각막에 좀 손상을 입어서 그쪽 부분이 정확히 안 보이는 상태라고 합니다. 이 친구 되게 수컷냥이 관상 기본적으로 있어요. 약간 사각형의 저작근이 어느 정도 발달했었던 게 보이고,
근데 여자일 수도 있잖아요, 레옹이.
레옹이가 이 관상에 암컷 고양이일 리가 없습니다. 손모가지를 걸어보겠습니다. 맞죠?
수컷 맞대요.
두 번째 사진 보니까 약간 얼굴이 살짝 동글동글해졌네. 그러면서 눈 표정도 어머 난 아무것도 몰라요. 이렇게 길에서 우리 사람들을 따라오는 고양이들, 이 어떤 특징이 있냐면 대체적으로 얼굴이 좀 둥글둥글하거나 약간 네모 형태. 이게 단순히 얼굴 생김새 때문이라고만 우리가 이야기하기 좀 어려운 게, 이 테스토스테론의 영향을 받고 있는 이 얼굴형을 가지고 있는 고양이들이 개냥이과 그리고 길에서 사람을 간택할 가능성과 확률이 되게 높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보니까 어렸을 때 좀 진짜 허피스 바이러스 감염증을 심하게 앓았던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매일 조금씩 이 눈곱이 끼는 것 같은데, 이 눈곱이 요 정도 끼는 거는 하루에 두 번 정도 눈곱 살살 떼주는 정도 관리하시면 크게 무리 없습니다. 자, 다음은 솜이. 야, 뽕주가 어마어마하게 발달한 친구고 눈은 완전 사파이어에 좌우 대칭이 딱 떨어지고, 보니까 이런 친구들은 성향 자체가 은근히 개냥이과여서 낯선 사람이 와도 금방 친화도 있는 모습을 보여줄 만한 특성들이 꽤 많이 보여요. 사냥놀이 할 때 이 뽕주에서 수염이 앞으로 싹 펼치면서 신나게 사냥놀이 하는 모습도 그려집니다. 하지만 이런 친구들이 뭐가 있냐면 뭔가 트라우마에는 취약해. 동물병원이나 이런 데 갔을 때 평소에 보지 못했던 보호자를 갑자기 할킨다거나 엄청난 예민함이 드러날 수도 있다. 그 한 끝이 좀 보이는 게 있습니다. 특히 이 아이라인 쪽이 까맣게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런 부분에서 이 친구의 어떤 순간적인 예민함, 그런 그림자가 좀 관찰이 돼요. 근데 보니까 지금 살찐 거 보이십니까?
분명히 길에서 이렇게 통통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집에 오니까 아, 살이 엄청 늘었는데? 집 안에서 너무 여유 있게 생활할 것 같아. 근데 보호자분 너무 잘하셨네요. 이렇게 사랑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완벽한 관상. 다만 한 가지 걱정되는 게 있다면 파란 눈에 흰색 털이라서 혹시라도 귀가 잘 안 들릴까 봐 울음소리가 너무 우렁차고 그것 때문에 순간순간 겁을 내는 상황이 좀 많지는 않을까, 이 지점이 조금 저의 우려 지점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동물병원 갈 때 이런 친구들은 안정제 좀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야, 먀먀라는 친구인데요.
너무 귀엽다.
구조됐을 때 보니까 막 여기저기 엄청 다치고 아팠네. 병원에 입원했을 때 관상이 고민이 가득 차 있고 뭔가 밝은 미래가 안 보이는 그런 관상이었는데 이 친구가 환경이 바뀌고 나니까
엄청 땡그래졌어요.
그냥 아무 사진이나 갖다가 붙여가지고 보낸 거 아니에요 이거? 이렇게 얼굴이 달라졌다고? 이랬는데 요래됐습니다. <laughs> 지금은 얼굴에서 그 살기가 싹 씻겨 내려가면서 진짜 순둥순둥 귀여움만 남았습니다. 근데 약간 제가 조금 음, 걱정이 되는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이 친구가 만약에 지금 성장 곡선이 생각보다 잘 성장을 하지 않고 평소 생활에 약간 인지 부조화, 사냥놀이에 대한 반응이나 이런 게 많이 떨어진다면 드워피즘 상태일 수도 있거든요. 관상에 약간 너무 과도한 귀여움이 살짝 묻어 있어서 이 부분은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렸을 때 빨리 발견해서 빨리 호르몬 치료를 하면 이제 호섭이처럼 잘 정상적으로 성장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닐 수도 있어. 성장기일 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이 갑상선 호르몬 농도 한 번만 검사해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만 한번 꼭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정말 사랑받는 고양이들은 어렸을 때 관상 다 필요 없습니다. 정말 정변의 코스를 밟아서 그 사랑이 얼굴에 덕지덕지 붙어 있어가지고 나중에 보면 너무너무 귀엽거든요. 그래서 관상이 바뀔 수도 있다. 청나라에 상묘경이 있었다면 대한민국엔 미야홍철이 있습니다. 미야홍철 관상소! 대감님 고양이는 정말로 왕이 될 상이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